반갑습니다. 육육년대의 모든 가족과 장병 여러분. 교회에서 만날 줄 알았는데 온라인으로 다시 여러분을 만납니다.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 대면 예배는 시일이 좀 더 걸립니다. 그 전까지는 함께 온라인 예배에 충실합시다. 오늘은 십일월 첫 주일입니다. 우리가 지키지는 않았지만 지난주는 종교개혁 주일이었습니다. 종교개혁이란 천주교 성당에서 개신교, 교회가 분리되어 나온 일련의 사건입니다. 물론 모든 역사가 무자르듯이 명확히 구분할 수는 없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사건에서 시작하여 점차 분리되고 구분되면서 천주교와 개신교가 나뉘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보통 기독교를 개신교라고 부르는데 기독교는 천주교와 개신교를 포함하는 단어입니다. 기독교는 구교라고 불리는 천주교와 신교라고 불리는 개신교를 포함합니다. 여기에 동유럽에서 유명한 그리스 정교가 포함됩니다. 즉, 기독교 안에는 카톨릭과 개신교와 그리스 정교가 모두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로 알고 있는 개신교 안에도 여러 교파들이 있습니다. 저는 감리교이고 이 외에도 장로교, 침례교, 성결교, 순복음, 루터교, 성, 성공회 등등이 있습니다. 어, 중대한 차이가 있다면 카톨릭은 교파가 없습니다. 전 세계의 모든 카톨릭이 하나입니다. 그래서 카톨릭을 보통 보편교회라고 부릅니다. 이에 반해 개신교는 수십, 수백 개에 달하는 교파들이 있습니다. 이 차이는 좋고 나쁨이 아니라 종교별 색깔과 정체성의 차이입니다. 제가 천주교를 보편교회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개신교는 무슨 교회라고 부를까요? 프로테스탄트 교회라고 부릅니다. 프로테스탄트란 저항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역사를 자세히 설명할 수는 없지만 과거의 카톨릭과 잘못된 제도들에 대해서 저항하는 사람들이었기에 프로스테, 프로테스탄트라고 불렸습니다. 일반 역사에서도 이 루터의 종교개혁을 근대의 서곡이라고 부르곤 합니다. 종교개혁이 모든 것을 바꾼 사건은 아니었지만 근대 사회를 알리는 종소리였죠. 왜냐하면 종교개혁 이전까지는 집단이나 제도가 우선이었다면 종교개혁 이후 근대 사회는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중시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천주교와 개신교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천주교는 보편교회라고 해서 모든 교회가 하나입니다. 이러한 천주교의 장점은 보편성과 안정성입니다. 한 교회가 일탈하는 것을 막을 수 있고 통제가 가능하며 모든 교회가 하나의 가치를 추구하고 비슷한 색깔을 가질 수 있습니다. 반면 단점은 비교적 개개 교회의 자유가 적고 위에서 내려오는 잘못된 명령들을 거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반대로 개신교의 장점은 자유와 역동성입니다. 개개 교회만의 자유와 색깔이 있고 어느 누구도 다른 교회를 통제할 수 없습니다. 또한 위나 옆에서 오는 잘못된 명령들에 대해 저항할 수 있습니다. 반면 단점은 개개교회의 자유가 중시되기에 보편성이 약하고 또 개개교회의 일탈을 막기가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최근에 벌어진 사건에 있어서 교회를 향해 질문했습니다. 왜 교회는 잘못된 교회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십니까? 이에 대해서 세 가지 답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개신교회의 정체성상 어떤 교회도 다른 교회를 함부로 제재할 수 없습니다. 설령 누가 봐도 문제가 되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특성은 앞서 말해 개신교의 탄생과 관련된 정체성입니다. 상명하복의 부작용이 있다 하여서 군대에서 그 정체성을 버릴 수 없는 것과 유사합니다. 두 번째로, 이미 기독교 내부에서는 잘못된 교회들에 대한 목소리가 계속 있었습니다. 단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지 않았을 뿐입니다. 밖에서 보기엔 이 교회나 저 교회나 똑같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목소리를 내도 사람들은 관심도 없고 구분도 못합니다. 마지막으로 잘못된 교회라고 할지라도 따르는 사람들이 있는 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설령 기독교인은 아니고 다른 목적으로 교회에 모였다 하더라도 방법이 딱히 없습니다. 개인의 자유와 권리는 현대사회가 보장하고 있는 정체성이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이 한마디를 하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개신교회는 프로테스탄트라고 불립니다. 저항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최근에는 이러한 정체성의 단점이 많이 부각됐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정체성의 장점을 올바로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저항하는 사람들입니다. 불의에 대해서, 악에 대해서, 잘못된 일들에 대해서 침묵하고 동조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용기를 내어 목소리를 내고 저항하는 사람들입니다. 루터가 처음부터 카톨릭을 뒤집으려고 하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다른 목소리를 내고자 했습니다. 모두가 똑같은 목소리만 내고 불의에 침묵할 때 적어도 올바른 목소리를 내고자 한 사건이 종교개혁입니다. 불의에 대한 저항과 목소리는 구약시대부터 이어져 온 전통입니다. 성경에 보면 예언서라는 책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예언하면 먼 미래의 일을 예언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예언은 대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 일이 예언입니다. 이 예언자들은 여러 가지 목소리 중 여러 가지 목소리를 냈는데 그 두 가지의 목소리를 항상 이야기했습니다. 첫째, 하나님을 올바로 섬겨라. 둘째, 사람을 핍박하는 불의를 회개해라. 모두가 하나님과 사람에게 불의한 행동을 하는 현실에서 그 현실에 저항하는 목소리를 낸 사람들이 바로 예언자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라고 말합니다. 개신교의 힘은 모두 같은 목소리를 내는 데 있지 않습니다. 조금 불편하더라도 다른 목소리를 내고 올바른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예언자 전통이고 예수님과 바울에게 이어진 유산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항상 사랑과 공의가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인자한 이미지만 부각시키지만 예수님은 때로 우리를 질책하시고 다른 사람을 향해 강하게 비판하셨습니다. 나만 옳다는 의로움에 사로잡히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분명 불의에 저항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결과를 고려하지 않고 선한 의도만 가진 사람들이 때로 더 나쁜 결과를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현실을 핑계 삼아 불의에 침묵하지는 않았는지 스스로 돌아보아야 합니다.
분명 옳고 그름이 언제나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옳고 그름은 상황에 따라 언제나 모양을 달리합니다. 나이가 들고 인간사가 복잡하고 다층적이라는 사실을 알게 될수록 우리는 무언가 옳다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좋은 의도가 나쁜 결과를 만들기도 하고 내 좋은 의도가 다른 사람에게 이용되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는 분명 평화와 사랑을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적어도 내 신앙적 양심에 비추어서 고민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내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서 불의에 침묵하는 것인지 아니면 더 나은 결과를 위해서 일부 후퇴한 것인지 스스로 양심에 비추어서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불편할지라도 옳은 일이라고 믿는다면 불편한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합니다. 군대는 대한민국의 평균을 알려줍니다. 이십 대 초반 남성들의 평균적인 도덕 수준, 평균적인 의식 수준, 인간성 등등. 군대에서는 인간의 밑바닥이 드러나고 인간의 본성적인 악함이 잘 보여집니다. 저는 인간이 선하길 바라고 믿지만 솔직히 군에 와보면 인간이 악하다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이 사회를 이끌어갈 사람들의 평균적인 도덕 수준이 이 정도인가? 그렇다면 우리 사회는 앞으로 더 나은 사회로 나아갈 수 있을까 가끔 의심합니다. 여러분도 이 현실 앞에서 많이 당황하고 어려웠을 줄 압니다. 처음 마주하는 현실에서 위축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변에 있는 불의에 침묵하지 마십시오. 지혜도 필요하고 여러 어려움도 있겠지만 우리는 불의에 저항하는 사람들입니다. 모두가 같은 목소리를 낼 때 옳다고 생각한다면 다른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합니다. 단지 내 편의를 위한, 나의 이익을 위한 일이 아니라면 올바른 목소리를 내십시오. 나의 이익과 이미지를 위해 눈 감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저항하시길 바랍니다. 적극적인 목소리까지는 어렵다면 최소한 불의에 동참하지 않는 자유와 양심은 가지십시오. 그러면 적극적으로 저항하진 못하더라도 최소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다른 일들을 발견합니다.
프로테스탄트, 저항하는 사람들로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지켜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알고 올바름이 무엇인지 깨달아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자녀로서 불의에 침묵하지 않고 올바른 목소리를 내야 함에도 불구하고 용기가 없을 때가 많습니다. 나의 미래를 위해, 불편한 관계를 피하기 위해 모호한 현실을 핑계 삼아 회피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주시는 용기를 통해 올바른 목소리를 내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모두가 같은 목소리를 내고 모두가 불의에 침묵할지라도 그리스도인들만큼은 최후의 보루가 되게 하옵소서. 불의에 동조, 불의에 동조하지 않게 하시고 침묵하지 않게 하시고 고민하고 고민하여 저항할 수 있는 프로테스탄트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시고 용기 주심이 프로테스탄트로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지켜가기로 다짐한 우리 육육연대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